가볍고 강력한 신일 무선 핸디 청소기. 오백이십 그램 초경량이라 언제 어디서든 부담 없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. 머리카락, 먼지, 부스러기까지 강력하게 흡입하니까 깔끔하게 청소할 수 있지. 이 인치 일 핸디 스틱형이라 좁은 틈새는 물론 넓은 공간까지 활용도도 높고 C타입 USB 충전이라 충전도 간편해. 원룸, 차량, 사무실 어디든 쏙 들어가는 사이즈. 자취생 필수템이라는 리뷰처럼 좁은 공간 청소에 딱이야. 머리카락이나 먼지 제거는 물론 소파 틈새나 창틀 청소에도 유용하다는 평. 무선이라 선 걸리적거릴 일 없이 가볍게 들고 다니면서 청소할 수 있어서 너무 편하다는 이야기도 있어. 가격도 착해서 부담 없이 구매할 수 있다는 점. 차량용으로 구매했다는 고객님은 시트 사이사이 먼지나 과자 부스러기 청소에 완전 만족한다네. 콤팩트한 사이즈라 보관하기도 편하고 흡입력도 좋아서 금방 깨끗해진다고 하니 차 안에서 이제 맘 놓고 간식 먹어도 되겠어. 차량 청소용으로 강력 추천.